그 여자는 내 딸을 죽게 만든 애야. 그 한마디로 상견례 자리는 파탄났다. 한동석의 장모는 눈 하나 깜빡이지 않고 그렇게 말했다. 마광숙은 숨이 턱 막히는 듯 가슴을 움켜쥐었고 방 안 공기는 송곳처럼 얼어붙었다. 그날 저녁 술도가 안채에 울린 정적은 유독 길고 무거웠다. 일은 그보다 몇 시간 전으로 거슬러 올라간다. 한동석과 마광숙 두 사람의 결혼을 위한 상견례, 아들 한결, 딸 한봄까지 참석한 자리였다. 식당 한켠에 놓인 조와 정가락에 놓인 식기, 조용히 웃으며 음식을 나르는 직원까지 모든 것이 흐트러짐 없는 모양새였다. 그러나 식당 문을 열고 들어온 순간 분위기는 완전히 바뀌었다. 백색 트렌치코트, 단정한 머리 매무새, 옅은 핑크 립스틱, 나이답지 않은 기품이 넘쳤지만 장모의 눈빛은 얼음보다 차가웠다. 그 여자를 왜 우리 집에 들였어? 그 말은 누가 들어도 모욕이었다. 하지만 장모는 그게 목적이었다. 마광숙은 입술을 꾹 다물고 고개를 숙였고 한결과 한봄은 놀란 눈으로 서로를 바라봤다. 어머니, 무슨 말씀이신지 이 자리는. 한동석이 조심스럽게 입을 열었지만 장모는 그의 말을 단칼에 잘랐다. 이 자리가 뭐 결혼 이야기 하자는 자리야? 내 딸이 죽은 지 십오 년이나 됐어. 그녀는 잠시 말을 멈추더니 속에 켜켜이 쌓아뒀던 분노를 꺼내듯 차분한 목소리로 이어 말했다. 그런데 아직도 그날 밤만 생각하면 숨이 막혀. 내 딸 대신 저 여자가 죽었어야 했어. 근데 지금 그 여자 데리고 앉아서 웃고 떠들고 상견례를 해? 장모의 목소리는 낮았지만 날이 서 있었다. 장모님, 정말 죄송합니다. 저는 그저 조용히 해. 넌 아직 말할 자격 없어. 장모는 마광숙을 정면으로 바라봤다. 저 여자가 내 딸을 죽게 만든 애야. 폭탄은 그렇게 떨어졌다. 상견례 자리는 순식간에 얼어붙었다. 십오 년 전 고등학교 졸업을 앞둔 겨울방학, 교복 치마를 접어 올리고 어깨에 가죽 가방을 맨 두 소녀. 마광숙과 장모의 딸 이름은 박지윤이었다. 두 사람은 단짝이었다. 교내 방송반도 함께했고 학교 축제 때는 연극 무대에서도 같이 주연을 맡았다. 하지만 그해 겨울 친구들과 몰래 떠났던 여행의 마지막 날, 눈이 내리던 귀갓길에 사고가 났다. 그 사고 이후 마광숙은 기억을 일부 잃었다. 박지윤은 퇴원했지만 불면증과 공황장애에 시달리며 살아갔다. 그리고 성인이 되어 한동석과 결혼하고 한결과 한봄을 낳았지만 결국 그 트라우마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극단적인 선택으로 생을 마감했다. 장모는 그날 이후 줄곧 믿어왔다. 우리 지윤이는 그 사고로 무너졌고 그 사고는 광숙이라는 애가 만든 거다. 그날 밤 술도가 안채 마루에 앉은 마광숙은 조용히 눈물을 흘렸다. 장수의 사진이 놓인 작은 제단 앞에서 오래도록 머리를 숙였다. 당신이었으면 어떻게 했겠어? 그녀의 목소리는 울먹였지만 어딘가 담담했다. 한동석은 문 밖에서 그 모습을 지켜봤다. 처음 보는 마광숙의 얼굴이었다. 한없이 약하고 상처받은 얼굴. 하지만 그는 모른다. 마광숙이 그날 이후 단 하루도 편히 잠든 적 없다는 것을, 그 사고가 단순한 교통사고가 아니었다는 것을, 그리고 장모가 숨기고 있는 진짜 진실이 있다는 것을. 다음 날 아침, 한결은 방 안에서 어머니의 유품을 정리하다가 작은 녹음기를 하나 발견한다. 광숙이 절대 나쁜 애 아니었는데 내가 죽는다면 그애 탓이라고 말하지 마요. 한결의 손이 멈췄다. 그리고 그의 눈동자가 흔들리기 시작했다. 그날 차에만 타지 않았어도 우리 지윤인 지금 살아있었을 거야. 마당 한가운데 장모는 오래된 흑백 사진 한 장을 꺼내들었다. 눈밭 위에서 웃고 있는 두 소녀. 하나는 마광숙, 그리고 하나는 그녀의 딸 지윤이었다. 저 아이가 내 엄마를 죽게 만든 애야. 장모의 눈동자는 오래된 얼음처럼 차가웠고 그 앞에 서 있는 한결은 아무 말도 하지 못했다. 십오 년이 지났지만 장모의 상처는 여전히 낫지 않았고 증오도 식지 않았다. 그날 밤 한결은 조용히 어머니의 유품을 정리하다가 오래된 녹음기 하나를 발견했다. 버튼을 눌렀을 때 낮고 약한 목소리가 흘러나왔다. 광숙이 절대 나쁜 애 아니었는데 나랑 친구였어. 그냥 너무 외로웠던 아이였어. 그 말은 지금까지 장모에게 들었던 이야기와는 전혀 달랐다. 며칠 후 마광숙은 조용히 장모를 찾아갔다. 뜰 앞에 쭈그리고 앉아 꽃을 정리하던 장모는 광숙을 쳐다보지도 않은 채 말했다. 무슨 용건이야? 사과라도 하러 왔니? 광숙은 고개를 숙인 채로 입을 열었다. 그날 제가 지윤이한테 같이 가자고 했어요. 혼자 가기 싫다고 떼썼어요. 그 아이는 망설였는데 제가 문자까지 보냈어요. 안 오면 나 혼자 간다. 그러다 죽어도 몰라라고. 장모는 삽을 놓고 천천히 일어섰다. 눈빛이 흔들렸다. 그 문자 나도 봤어. 그게 마지막이었지. 그 애가 내 말 듣고 따라 나섰어. 광숙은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다. 하지만 정말 죽으라고 한 말은 아니었어요. 그냥 너무 외로워서 지윤이한테 의지하고 싶었어요. 장모는 그 자리에 서서 한참 말이 없었다. 내 딸은 그 사고 이후로 달라졌어. 밤마다 악몽 꾸고 불 꺼진 방에선 못 자고 결혼하고 아이 낳고도 웃질 않았어. 광숙은 고개를 떨구었다. 저도 그 이후로 웃어본 적 없어요. 한결은 광숙이 방에 있다는 소식을 듣고 찾아왔다. 문 앞에서 망설이다 조용히 물었다. 그날 사고 진짜 엄마가 억지로 따라간 거 맞아요? 광숙은 놀란 눈으로 그를 바라보다가 천천히 고개를 끄덕였다. 맞아. 내가 졸랐어. 근데 그 애는 날 미워하지 않았어. 병원에서도 집에서도 날 걱정했어. 한결은 잠시 말이 없었다. 그리고 주머니에서 무언가를 꺼냈다. 이거 엄마 일기장. 읽어볼래요? 광숙은 조심스럽게 책장을 넘겼다. 마지막 장 삐뚤삐뚤한 글씨로 이렇게 적혀 있었다. 광숙이는 나한테 마지막까지 웃어준 친구였다. 엄마가 날 대신에 그 아이 미워하지 않았으면 좋겠다. 광숙은 입술을 깨물었다. 눈물 한 방울이 일기장 위에 뚝 떨어졌다. 장모는 다시 지윤의 사진을 닦고 있었다. 그 곁으로 한결이 다가와 앉았다. 할머니, 엄마는 광숙 이모를 원망하지 않았어요. 그저 친구였어요. 장모는 말이 없었다. 손등으로 사진 액자를 훔치기만 했다. 그래, 그게 진심이었다면 왜 이렇게 늦게 말했는지 모르겠구나. 한결은 조용히 고개를 숙였다. 이제라도 들려서 다행이에요. 이제 시작이라도 할 수 있잖아요. 그 여자가 정말 나쁜 사람이면 왜 엄마가 그 말을 남겼을까? 한결은 지윤의 일기장을 덮고 한참을 앉아 있었다. 녹음 파일 속 어머니의 마지막 목소리가 귓가에 맴돌았다. 광숙이 절대 나쁜 애 아니었는데 그 말 한 줄이 한결의 마음을 흔들어 놓았다. 평생 미워하라고 배웠던 사람이 어머니에겐 친구였고 마지막으로 남긴 단 하나의 이름이었다. 그날 저녁 술도가 안채 식탁은 조용했다. 한결과 한봄은 마주 앉았지만 말이 없었다. 광숙은 조심스럽게 국을 떠주려다 한봄의 손등이 살짝 물러나는 걸 느꼈다. 그렇게까지 다가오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엄마 자리에 들어오려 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말은 날카로웠지만 그 안에는 어린 마음의 상처가 묻어 있었다. 광숙은 억지 미소를 지었다. 그럴 생각 없어요. 난 그저 네가 밥은 챙겨 먹길 바랐던 것뿐이야. 한봄은 대꾸 없이 식탁을 떠났다. 한결은 숟가락을 내려놓고 조용히 말했다. 엄마가 마지막으로 남긴 말이에요. 광숙이는 나쁜 애가 아니야. 그 얘기를 듣고 나니까 우리가 그분한테 너무 심했나 싶어요. 다음날 아침 등기 우편 하나가 도착했다. 발신인은 엘엑스호텔 본사.
광숙은 낯선 긴장감에 봉투를 열었다. 안에는 계약 해지 통보서가 들어있었다. 귀사와의 납품 계약은 이미지 리스크와 내부 검토 결과에 따라 즉시 해지 조치됩니다. 서명란에는 한동석의 장모가 보낸 것임을 짐작케 하는 서명이 있었다. 광숙은 깊은 숨을 들이켰다. 그리고 미리 예감한 듯 자리에서 조용히 일어났다. 잠시 뒤 마당에 나타난 장모는 차갑게 말했다. 이 계약은 끝이야. 앞으로 내 눈에 띄지 마. 엘엑스 호텔에도 어디에도 당신 이름 다시는 보고 싶지 않다고. 광숙은 고개를 숙인 채 말했다. 떠날 생각이었어요. 근데 한결이 그러더군요. 엄마는 누구에게도 용서받지 못한 채 떠났다고. 그 말이 제 가슴에 걸려요. 장모는 냉소를 지으며 말했다. 누굴 위한 동정이야? 지훈인 돌아오지 않아. 알아요. 그래서 용서가 아니라 책임지려는 거예요. 죄가 있다면 받아야죠. 끝까지. 장모는 처음으로 광숙을 똑바로 바라보았다. 눈빛은 여전히 날카로웠지만 안에 담긴 감정은 흔들리고 있었다. 그날 밤 한결은 할머니 방 앞에서 망설이다 문을 열었다. 할머니, 엄마의 마지막 말 들어보실래요? 장모는 눈을 감고 고개를 저었다. 하지만 한결은 조용히 핸드폰을 꺼내 재생 버튼을 눌렀다. 광숙이 절대 나쁜 애 아니었는데. 장모는 천천히 고개를 돌렸다. 말없이 앉은 채 눈시울만 붉혔다. 며칠 후 마당에서 누룩을 살피던 마광숙은 뒤쪽 창문에서 자신을 지켜보는 눈길을 느꼈다. 잠시 후 한결이 천천히 다가와 입을 열었다. 여기 남는다고 했죠. 응, 우리 가족 되려면 시간 좀 걸릴 거예요. 기다리게. 내 엄마도 그랬던 것처럼. 한결은 말없이 누룩을 한번 뒤집었다. 그리고 처음으로 광숙을 정면으로 바라봤다. 고요한 새벽 한동석의 장모는 오랜만에 책장 깊숙한 곳에서 오래된 서류 봉투를 꺼냈다. 그 안엔 딸 지윤의 심리치료 일지, 교통사고 직후의 진단서, 그리고 상담 기록이 담겨 있었다. 한 장 한 장 넘기다 마주한 익숙한 이름. 가장 고마운 친구 마광숙. 그 아래 삐뚤한 글씨로 반복되어 있는 말들. 광숙이에게 너무 미안해. 광숙이는 절대 그런 애가 아니야. 장모의 손끝이 떨리기 시작했다. 지윤아, 넌 한 번도 그 아이를 원망하지 않았구나. 오직 나만 그렇게 미워했던 거였구나. 장모는 서류를 가슴에 껴안고 무너져 내리듯 주저앉았다. 십오 년이라는 시간이 무색하게 딸의 마지막 감정은 고스란히 살아있었다. 며칠 후 술도가 안채. 장모는 조용히 마광숙 앞에 앉았다. 광숙은 무언가를 예상한 듯 고개를 들지 않았다. 장모는 조용히 말했다. 그날 내 딸이 죽은 건 사고였어. 그건 알지. 광숙은 떨리는 손으로 찻잔을 들었다. 네가 미워서가 아니었어. 그냥 나 혼자 남겨졌다는 게 견딜 수 없었을 뿐이야. 한참을 뜸 들이던 장모가 겨우 입을 열었다. 지훈이는 널 끝까지 미워하지 않았더라. 광숙의 눈가가 젖어들었다. 손등 위로 뜨거운 물방울이 떨어졌다. 그 애가 살아있었으면 지금쯤 어떤 말을 했을까? 그게 자꾸 머릿속을 떠나질 않아. 장모는 자리에서 일어나면서 조용히 말을 이었다. 당장 마음을 바꿀 순 없어. 하지만 이제는 내 말도 듣고 싶어. 그날 밤 안채에서 한동석이 광숙을 불렀다. 우리 다시 시작할 수 있을까? 광숙은 고개를 떨궜다. 한동석은 광숙의 손을 조심스레 감쌌다. 지금은 사랑한다는 말보다 책임지고 싶다는 말이 더 먼저 나와. 내가 지켜줄게. 이번엔 진심으로. 우리 아이들과 함께 새 가족 만들어보자. 광숙은 아무 말 없이 눈물을 떨구었다. 그리고 아주 작게 고개를 끄덕였다. 며칠 뒤 술도가 마당 한편에선 형제가 둘러앉아 회의를 하고 있었다. 오흥수가 입을 열었다. 형수님이 한동석 회장이랑 만나는 거 나 이제 괜찮아. 오범수도 고개를 끄덕였다. 그래. 예전엔 반대했지만 지금은 두 분이 함께 있는 게 더 자연스러워 보여. 막내 오광수가 조용히 말했다. 회장님도 이젠 진짜 우리 가족 같아요. 마음이 그래요. 멀찍이서 그 소리를 듣고 있던 마광숙은 조용히 눈을 감았다. 가슴 깊은 곳에서 묵은 응어리가 스르르 녹아내리는 기분이었다. 안채 주방. 한결과 한봄이 나란히 앉아 저녁 준비를 돕고 있었다. 한결이 조용히 말했다. 그 말 기억나? 엄마가 마지막으로 남긴 말. 응. 광숙이는 나쁜 애가 아니야. 난 그 말 요즘 자꾸 생각나. 우리가 그분께 너무 모질게 군 건 아닐까? 지금 생각하면 우리도 참 어린애였던 것 같아. 한봄은 조용히 고개를 끄덕이며 말했다. 지금은 그분을 어머니라고 부르는 게 더 마음 편해. 한결이 작게 웃으며 말했다. 우린 이제 서로에게 진짜 가족이 됐는지도 몰라. 며칠 후 술도가 창고에서 장모는 오래된 사진첩을 꺼내보고 있었다. 광숙이 조심스럽게 다가와 말을 걸었다. 이 사진 지훈이랑 제가 수학여행 가기 전에 같이 찍은 거예요. 장모는 사진 위에 손을 얹고 오래도록 말이 없었다. 저 그날을 잊은 적 없어요. 지훈이가 웃으며 제 손 잡아주던 순간도요. 장모는 조용히 물었다. 그 기억 아직도 생생해요? 광숙이 웃었다. 네, 평생 잊지 못할 거예요. 장모는 사진을 내려다보며 천천히 고개를 끄덕였다. 그럼 나랑 같이 그때 이야기를 다시 꺼내봐 줄래요? 내가 너무 오래 닫아두고 있었던 것 같아서. 그날 이후 장모와 광숙은 주방에서 자주 마주쳤다. 둘은 처음엔 말없이 같은 음식을 만들었고 나중엔 서로 레시피를 나누기 시작했다. 지훈이가 김치볶음밥 좋아했어요. 그래요? 그럼 오늘은 그걸로 해볼까요? 조용한 주방에선 볶음 냄새와 함께 조심스레 피어나는 화해의 기류가 감돌았다. 그리고 어느 봄날 술도가 앞마당에서 아이들과 어른들이 함께 모여 잔을 기울이는 자리가 열렸다. 건배. 오천수가 잔을 들며 외쳤다. 우리 다시 하나 된 거야. 형제들이 웃음을 터뜨리며 잔을 부딪혔다. 마광숙은 먼발치서 아이들을 바라보다가 조용히 다가와 말했다. 한결, 한봄아, 오늘 정말 고마워. 한결은 잔을 들며 말했다. 우리 어머니, 이제 진짜 가족이잖아요. 한봄도 웃으며 덧붙였다. 어머니, 저도요. 그 순간 마광숙의 눈가엔 이슬 같은 눈물이 맺혔다. 그녀는 처음으로 누군가의 어머니로 완전히 받아들여지고 있었다. 뒤에서 이 장면을 지켜보던 장모는 조용히 고개를 끄덕이며 미소 지었다. 우리는 모두 누군가의 용서로 살아갑니다. 그 용서가 사랑이 되고 가족이 될 때 비로소 진짜 봄은 우리 곁에 오는지도 모릅니다. 함께 해주셔서 참 고맙습니다. 이 따뜻한 이야기가 여러분의 마음에도 닿았기를 바랍니다. 다음 이야기에서도 다시 만나 뵐 수 있길 바라며 좋아요와 구독은 큰 응원이 됩니다.